네, 반갑습니다. 송입니다. 이월 이십일을 기점으로 새 패치가 적용이 되었는데, 이번엔 간단하게 어차피 패치 내역들 다른 유튜버분들이 알려주셨을 거니까 저는 그냥 어떤 덱을 하면 되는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당장 게임을 돌리는 거는 조금 비추천합니다. 지금 앞열 제이스, 이 자식이 궁을 써버리면 앞라인에 있는 상대방 한 명을 영구적으로 죽여버리는 버그가 있기 때문에 지금 게임을 안 돌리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랭게임에서는 앞열 제이스 세 마리, 네 마리 막 쓰면서 서로 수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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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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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제이스 망치 대결 지금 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게임 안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저 제이스 버그가 삭제되고 나서 어떤 덱을 하면 좋은가? 기본적으로 현 메타가 고물상 그리고 사절법사가 큰 주축을 이루고 있었고, 그리고 고점은 하이머딩거 업선도, 그리고 리롤의 제왕 선도자와 기타 대 리롤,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덱이 보통 주를 이루고 있었죠. 이 다섯 가지의 덱들 중에 기타 대 리롤은 한 단계 더 티어가 올라가면서 레나타 리롤은 죽었으면서 사절법사 고물상 죽었을까 라고 생각이 들지만 여전히 괜찮은 덱입니다. 이번에 가족 덱이 살아나나 싶었지만 네, 버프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가끔가끔 나오는 팔 레벨에 일라오이 잘 나왔을 때 오방군 및 칠방군 덱 여전히 괜찮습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이전 패치와 현재 패치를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메타 적응이고, 이제 이 덱들을 제외하고 나서 다른 덱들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이번에 육투사가 버프가 되었기 때문에 초반에 피바 거결각이 나왔을 때 투사 상징을 먹어주고 육투사 암베사 캐리 덱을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덱을 시즌 초에는 조금 자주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후에 너무 인기가 떨어져서 투사 자체가 그렇게 티어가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거의 한 이, 삼 개월간 안 했던 덱이죠. 그런데 아무래도 이번 패치에서 정복자 버프 및 투사 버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 메타에 있어서는 피바락이나 거결적으로 초반에 빌드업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인피나 정손 쪽으로 빌드업을 하면서, 아니면 피바 거결로 빌드업을 하면서 투사 쪽 상징을 노려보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봐라, 육투사 암베사 덱을 해봐라, 약간 이런 느낌이죠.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버프를 먹었다고 하지만 티어 덱이 될 수는 없을 듯해요. 웬만하면 그냥 순망하는 느낌으로 하는 덱이고, 두 번째로 트타deck입니다. 사실 이 트타deck은 이전 패치 때부터도 계속 알고 있던 사람들은 꿀 빨던 덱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던 고점은 업선도 한 다음에 말자 이성 찍어버리기. 고점의 신은 이런 덱이 아니라 트타deck입니다. 그러니까 고점으로 따지면 트타deck이 구고물 뭐 이런 거 빼고는 다 패고 다녔어요. 전부 이겼어. 가장 기본 베이스는 사실 사사절입니다. 이전에 사사절이 버프가 먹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사사절을 썼어요. 물론 가렌 한 마리가 이게 사절법사 때문에 가렌이 다 빠져서 한 장도 못 구하는 그런 대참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트타 리롤덱은 언제 각을 보는 거냐면 첫 번째 증강으로 판도라의 대희석 이런 거 걸렸을 때 하는 겁니다. 트타한테 어울리는 템이 있으면서 트타 각이 좀 나왔으면서 가렌을 판도라의 대기석으로 한 장 구해줄 수 있다.
사사절을 빠르게 구해줄 수 있는 증강이다. 아니면 수호자의 친구로 트타를 먹었을 때 레벨업을 밀면서 칠 렙에서나 아니면 팔 렙에서 가련해서 이성을 찾을 수 있을 때, 이럴 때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타 각 세우는 것 자체가 사실 힘든 편이긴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블라디 or 벤더 삼성입니다. 육 레벨에서 벤더와 블라디, 그리고 이때 빌드업 중에 아마 렐이랑 신지드 이런 거 쓰고 있을 거예요. 우르곳도 쓰고 있을 거고, 요런 거 좀 쓰면서 나중에 갈아준다 소리입니다. 이 트타 빌드업 할 때 이 코 이성을 받는다는 게 굉장히 히트이기 때문에, 왜냐? 벤더, 블라디, 우르곳, 트타 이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만 걸리면은 게이득 of 게이득입니다. 이 코 이성을 준다는 거 언제죠? 정복자 삼십오 스택을 뜯었을 때 이 코 이성을 준다 때문에 스웨인 같은 거 떴을 때 다리우스 주시자에다가 바로 스웨인 엮어주시면서 삼십오 스택까지 계속 기다려주세요. 이거 거의 뜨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뜯으세요 그냥. 이러고 사주시, 사사절, 이포스덱 하시면 됩니다. 우르곳 잘 안 나왔으면 코르키로 교체해주시고, 요 덱이 일 등 확률 자체는 제일 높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벤더 블라디 뒤지게 안 나오고 트타만 잘 나와버렸어요 하면은 사포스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코 reroll deck인데 이코 삼성을 더 보는 게 더 좋다. 그래서 사주시로 추천드리는 겁니다. 사주시가 애초에 더 좋아요. 아이템은 웬만하면 구인수, 인피, 총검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총검 안되면 피바라기라도 넣어주세요. 이거 뒷라인이 이때까지는 스웨인한테 터지는 거를 대비해가지고 총검을 주면은 거의 무조건 이겼었고, 이번 패치로 인해서 트위치와 실코 덱이 은근 나올 텐데 트위치랑 실코한테 뒷라인 터져버릴 수 있으니까 총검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제리 덱인데 이번에 제리 덱에 대한 디테일이 좀 더 쌓였어요. 현재로서는 신지드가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감시 쪽으로 가는 거 조금 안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주시자 라인, 이 벤더 블라디가 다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주시 라인으로 가는 게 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리 덱은 증강체가 뭐냐에 따라서 앞라인을 감시로 쓰냐 주시로 쓰냐 이게 엄청 달라져요. 당연하게도 고귀한 모험을 먹었을 때 어떤 게 뜨냐에 따라서 가는 것도 있고, 분노 조절 문제가 뜨면은 감시가 아니라 주시로 거의 가야 된다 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 요지부동일 때도 감시보다는 주시로 가야 된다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초반에 감시자 문장을 먹고 제리덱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육감시가 빠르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보호막 강타, 요즘 이 보호막 강타라는 증강체를 잘 안 먹죠. 왜냐면 아카데미 덱이 그렇게 티어 덱이 아니면서도 아카데미 덱 자체도 가끔 이감시도 쓰고 해봤자 사감시를 쓰기 때문에 요즘 육감시를 쓰는 덱이 많이 없다는 사실이 있어요. 이걸 먹고 제리덱을 하면서 감시자 삼성을 봐버리면 감시자의 방마자가 기본적으로 높아지면서 보호막 강타의 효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먹고 제리덱을 할 때는 감시자를 해도 괜찮다, 감시자 쪽이 더 고점이 높다 라는 걸로 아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고점은 주시자인데, 왜냐면 플레 증강이 좀 더 엮이는 게 많으니까. 근데 보통 골드 향연이거나 이럴 때 제리덱을 한다 싶으면은 감시라인으로 가는 게 증강상 어울릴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계속 연단 버프를 먹고 있는 이 카시오페아 reroll deck이 존재하시는데, 현재 티어 덱들의 이 꾸림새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만 알면은 이 카시오페아 덱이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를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삼 코 reroll deck이라는 것 자체는 초반에 연승을 좀 따면서 삼 다시 오 정도까지 카시오페아 페어를 붙이고 그 이후 두 턴을 내리지면서 사 다시 일부터 천천히 블리츠와 카시오페아를 삼성작을 하는 게 일반적인 플랜입니다. 자, 보통 현재 삼 코 reroll deck은 그 정도인데 현재 이 트페를 같이 삼성을 봐주는 기동타격대 reroll deck 같은 경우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 보통 육 레벨에서 아칼리 이성작을 하면서 천천히 장수를 모으고 트페까지 삼성을 같이 찍어버리는 이중기술 증강체로 인한 이 코 삼성 플러스 삼 코 삼성으로 삼 다시 이부터 풀반등을 때려버리는 게 이 기동타격대의 reroll deck이죠. 같이 삼 코 삼성을 보는데 뭐야, 차이가 왜 이렇게 심해? 자, 때문에 이번 카시오페아가 버프를 먹어가지고 쓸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번에 솔직히 버프를 먹어도 안 좋다고 얘기는 했었지만 이번엔 괜찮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 이번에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알려드리자면 이 새끼도 증강체로 이만한 가치를 먹고 카시오페아 reroll deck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카시오페아 혼자서 딜을 한다 하면 네, 여전히 꾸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트페와 비슷하게 서브 딜러인 직스를 채용합니다. 블리츠 삼성 안 찍어도 됩니다. 얘는 로리스, 얘는 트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기타대 reroll deck입니다. 챔피언만 바꾼 기타대 reroll deck이에요. 벤더, 블라디, 여기서 검장단 아무거나 넣어주시고 이코스트 아무거나 넣어주고 계세요. 예를 들어 렐 같은 걸로 탱킹을 세우고 있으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직스, 블라디, 벤더 이런 거 삼성을 찍어주시면서 카시오페아 장수를 트페하는 맨키로 천천히 모아주시는 겁니다. 사실 이때 렐 찍어도 괜찮긴 합니다. 애초에 직스 reroll deck 할 때 렐 찍으면 꽤 괜찮았어요. 이후에 레벨을 올리면서 사 지배자가 되지 않을 타이밍, 그리고 사 검장단이 안 될 타이밍에서는 감시자 하나 야무지게 올려주시면서 빌드업 하다가 사 검장 됐다, 앨리스 같은 거 나왔다, 그럼 앨리스 이런 거 넣어주시는 거고, 천천히 블리츠 그리고 실코 이번에 버프를 먹기 때문에 봐주시면서 팔 레벨에 사 지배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렙 가면 뭐 해야겠어요? 아이템 짤템 하나 남았다. 아이고야, 럼블 들어가면 깔끔합니다. 선도자 시너지를 일 코스트 모르가나 따리가 받느라 효율이 겁나 떨어지네. 나중에 모르가나 빼고 르블랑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만한 가치 직스 reroll deck의 정석 버전입니다. 이미 패치 이전 버프 먹기 전에도 해봤을 때 괜찮은 성능을 보였어요. 아이고, 블라디랑 벤더가 버프를 먹어가지고 트타 덱에도 쓸 거고 직스 덱에도 쓸 거고 제리 덱에도 쓸 거네. 아이고야, 인기가 물됐다 그죠? reroll 증가가 없으면 블라디랑 벤더는 절대 못 쓸 거고, 블라디 영증 십 나락 of 나락입니다. 예, 못 써요 이거. 너무 인기야. 안 쓰는 덱이 없어. 그리고 트위치 덱이 있죠. 어, 트위치 덱 요즘 너무 약해서 잘 안해요 라고 했지만 이번에 버프를 받아버렸습니다. 심지어 누누도 버프를 받아가지고 기본적인 탱킹력이 약간 올라왔다 라는 느낌이죠. 그리고 이번에 트위치에 실험체 추가 효과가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오 실험체는 거의 무작정 켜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번에 트위치에 대한 이 저격수 시너지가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트위치 기준으로는 저격수 시너지가 너프예요. 뭔 말이냐면 그냥 가까우면 버프, 멀어지면 너프라는 느낌의 저격수 패치 내용인데, 트위치는 뒷라인을 터트려버리기 때문에 뒷라인에 대한 저격수의 패치가 너프다 라고 보시는데, 애초에 트위치를 할 때 이 저격수가 사실 의미가 크게 없는 편이었어요. 앞라인 땅땅하게 세우시고 예를 들어 제이스같이 오코스트 형전자나 아니면 르블랑 같은 좀 좋은 오코스트가 나왔었다. 여기에 있어서 모데카이저의 스웨인으로 섞어주는 약간 이런 식의 플레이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쓸만한 게 썼다. 그러면은 애초에 저격수를 쓰지 않았어요. 물론 캐틀 때면 말이 다르긴 합니다. 캐틀 때면은 얘네 다 버리고 캐틀 써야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아무튼 버프, 아무튼 게이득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위치는. 그래서 템 이쁘고 문도 탱템 짱짱하고 전투 등장 이쁘고 어찌 될 때 트위치 덱 하시면 이제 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는 건데 이번 패치에서 녹턴 위주의 시너지가 전부 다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유물 망겜, 사실 뭐 유물 망겜이라고 하기 힘들지만 유물이 나온다면 무조건 먹어주시고 녹턴각 그냥 봐주세요. 그리고 사기동 사자동기계 그 덱 하시면 됩니다. 네, 고연포 녹턴 온. 지금도 괜찮죠 사실. 네, 그래서 이번 패치 노트에서 하시면 되는 덱들은 요 정도가 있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